민주당 노원을 국회의원이시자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노원갑 당선자이신 우원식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더불어민주당 노원병 국회의원님이시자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노원을 당선자이신 김성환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도봉을 국회의원님이시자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당선자이신 오기형 국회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서울시의회 의원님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의회 환경수자원위원장이신 봉양순 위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서울시의회 신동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시의회 노원구 제2선거구 오금란 당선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울시의회 서준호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노원구의회 구의원님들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원구의회 배준경 보건복지위원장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이어서 노원구의회 송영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노원구의회 강금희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노연수 의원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박이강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이어서 유웅상 의원님 자리 빛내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노인회 이상묵 노원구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노원구 주민자치협의회 지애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일이 기대되는 문화도시 노원을 위해서 정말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죠. 오승록 구청장님 소개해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GTX C노선을 위해서 정말 많이 기다리셨어요. 우리 주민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간 관계상 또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